네, 안녕하세요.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 이숙연의 바른소리 진행을 맡은 이숙연.
이성복입니다.
예, 오늘은 갑자기 영하로 뚝 떨어졌어요, 날씨가.
영하 정도가 체감 온도가 약 영하 한 20도 가까이 된답니다.
예. 그죠? 예, 어저께는 천돈도 왔어요.
예, 예.
<laughs> 네, 이런 와중에 우리 여의도판 유튜브 방송에서는 첫 시작하기 전에 뭘 하고 가기로 했죠?
네, 실종 어린이 찾기에 저희들이 미력하나마 힘이 되고자 항시 우리 이숙연 의원님의 바른 소리 하기 전에 들어가기 전에 실종 어린이들을 찾기에 저희들이 방송을 먼저 합니다.
예, 예. 캠페인. 예.
자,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 또 그리고 국민 여러분, 우리가 며칠 전에도 인천에서 실종자 어린이가 또 나왔습니다. 예, 현재 나이 14세, 이름은 박보람, 2020년 12월 12일, 네, 당시 14세, 인천 광역시 연수구 원인제로 315-0, 예, 전화번호가 010,
아이고. 아니, 315 다시. 아니요.
315-0, 106-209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 정확하게 어떤 내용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315-0, 아무튼, 예, 실종 어린이 찾기
뒤에는 뭐죠? 200, 예. 같이
저기에 올라와 있는 내용 그대로입니다. 106-209. 네, 여기로, 네, 네, 여의도판, 네, 댓글로 남겨주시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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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참하여서 저희들이 경찰서나 제보자 가족들에게 연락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실종 아동 이게 보시는 분들은 가까운 경찰서나 또 저희 여의도판 유튜브 방송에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도 함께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보자 또한 이 실종자 가족분들은 이 방송을 혹시 보시면 저희 방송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그 애안들을 저희 여의도판에 직접 모셔서 방송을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협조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단 저희들이 금품을 요구하거나 절대 경비를 요구하지는 않습니다. 참고해 주시고, 정말 우리 국민들이 실종 아동들 또 관심을 가지고 내 자식이 잊어버렸다는 마음으로 우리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관심을 갖고 동참해 주십사. 예.
네.
거기 일환으로 저희 여의도판 유튜브 방송도 같이 함께 하겠습니다.
네. 네.
그 말씀을 드린 거죠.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저희 오늘 그 유튜브 방송 본 메인을 보면요.
네. 네.
우리 김종인 그 비대위원장이죠.
네. 네.
예, 저기 국민의힘.
우리라는 말은 우리하고는 예.
예, 아니 국민의힘. 예, 국민의힘 죄송합니다.
우리하고는 상관없습니다.
예, 국민의힘 저기 단독 취재 보면은 김종인, 김건식 그 서울시장 출마 제안 비공개 해동했다는 이게 이제 논란이 돼가지고 제가 이거 유튜브 방송에서 지금 한번 지금 다 짚어보려고 합니다.
네. 네. 네, 김근식. 예. 예. 네, 네. 네.
뭐 지난 10일이네요.
네.
10일 10월 김건식 만나 출마 제안한 저게 중도 확장을 위한 후보 김근식 뭐 점 찍었나, 당무감사에서 국민의당
네. 예. 음. 예.
출신으로 생존, 뭐 김근식 제안받은 뒤 당 승리 위한 길 고민 중 이렇게 지금 나와 있어요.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기존에 사실 우리 국민의힘에서 서울시장 하겠다고 후보들이 몇 분들이 선언하면서 뛰고 있잖아요.
네, 네. 네. 지금 뛰고 있죠.
근데 왜 김종인 그 비대위원장님 이분을 꼭 집어서 이야기를 했는지 거기에 대해서 지금 또 우리 이성부 위원장이 말씀해 주시면 예, 되겠습니다.
네. 예. 음. 네네. 이게 예, 저기 언론에 자기가 두 분이 만난 것은 지금 좀 시간이 지났는데요.
네.
오늘도 유튜브,
페이스북이나 뭐 카톡이나 예.
페이스북이나 다음 예, 이 언론에 나왔어요. 이 사실 오늘.
예.
그런데 <clears throat> 저분이 예, 우리가 주제 제목도 우리 이숙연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은 이건 김종인 씨의 그 볼 때는 국민의힘이 자기 사당이에요. 내가 볼 때는. 왜 그러냐.
예.
지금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 김근식 씨가요, 자기 측근의 사람을 알고 있어요. 저 양반이 왜냐면은 어떤 이 지금 국민의힘에서 논란이 많이 되고 있는데 이 사람은 적극적으로 김종인 씨에 대한 그 지원 사격을 해요.
네. 아, 어떤 그 우리 당 국민의힘의 어떤 뭐 해야 될 그 부분에 예.
네, 하고 있어요. 비판 문제라든지 국민의힘에 예, 누가 네. 그런 부분들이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어느 위원들이 또 당 원내 그 위원장들이 한마디 하면은 그냥 그게 되고 그냥 벗구물 물고 이 사람이 나서요. 그러니까 자기의 그 사람인 거예요.
그런 게 있었구나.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이 사람 그 서울시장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 서울시장이라는 거는요, 오히려 대통령 자리보다 더 힘든 게 서울시장 자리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약력이나 모든 걸 보면요, 서울시장 후보 감이 아닙니다. 이 사람, 예, 예.
여기 지금 보면 잠깐 위원장님, 그 내년에 우리가 이제 서울시하고 부산시 보궐선거 있잖아요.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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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후보군 속으로 출마 선언한 가운데 김종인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이분이 서울 송파 병 당협위원장이네요.
예, 예. 예. 예, 예, 예.
위원장이고 경남대 교수인데 이게 지금 지난번에 사실 우리 총선에서 이게 출마하지 않았나요?
그렇죠. 예, 예. 네. 그렇죠. 근데 그건 찾아봐야 되겠는데 아마 이 송파가 갑을 병 세 군데거든요.
당협위원장 안 왔나? 네, 갑을병.
예. 근데 지금 송파에 당선된 분이 유일하게 그 배현진 씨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둘이죠. 그 갑을은 되고 병이 떨어졌단 말이에요.
예, 갑을, 예, 병이 떨어졌을 거예요.
근데 예.
그런데 아마 병이 이 사람인간데 국회의원이 지금 떨어지고 안 떨어지고 문제가 이 사람이 서울시장 내가 볼 때는 후보감으로서는 함량 미달이에요.
왜냐면 저도 지금 여기 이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거든요.
예, 예.
근데 이분이 어느 정도 신선하고 지명도가 있나요?
아, 그러니까 저도 잘 몰라요, 이 사람을. 근데 내가 찾아가지고 오늘 이제 우리, 예.
김권식이란 이 경남대 교수가 과연 이 서울시장 나올 만큼 참신하고 또 뭐 알려졌고 이런 부분이 있는지를.
아니, 알려지고 참신하고가 문제가 아니고 이분이 어떤 기관에서 행정을 해보고 예산을 한번 집행해봤다든지 예산을 갖다가 어떻게 한번 그 예산 심의를 한번 해봤다든지 이런 전혀 그런 약력이 없는 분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단지 보니까 경남대 교수가 예산 집행하는 사람, 교수는 책임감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아 잠깐만요. 아까 전에 우리 메인 판에 보면 옷을 빨간 옷을 입었었잖아요.
네. 네. 예, 예.
그럼 출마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랬네.
예, 출마, 송파병에 출마를 했네요.
예. 예, 예.
예, 떨어졌죠.
했는데 지금 낙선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송파 같은 데는 보수 성향이 굉장히 강한데 거기서 떨어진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 참신하다고 어떻게 서울시장 후보를 그러면, 그리고 김종인 씨가 여러 사람들이 지난번에는 서울시장 후보가 없다.
참신하다? 서울시장 후보감이다? <laughs> 아니, 근데 제 이야기는. 예.
그럼 저 사람 왜 만나러 가서 저 서울시장 제안을 합니까?
그러니까 보면 지금은 그 뭐 김건식, 김종인 서울시장 출마 제안 이달 안으로 이제 결정하겠다는 건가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저 사람이
헤드라인 경제 뭐 보면은 김종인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서울 송파병 당협위원장인 김권식 경남대 교수에게 내년 4월 서울시장 보궐선거 출마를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다.
예, 예. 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자,
그러면 지난번에 만나서 했지만 지금까지 계속 이게 논제가 되고 있는 부분이잖아요. 이거. 그죠?
저기 논제가 아니고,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을 그렇게 말씀을 하실 게 아니고, 이 사람은 김종인이 자기 측근의 사람으로서 이 사람이 자기 개인 사당으로 이 사람을 갖다가 데리고 가서 자기 마음대로 전략을 하든지 뭔가를 하겠다는 의도예요.
예. 사당으로? 예. 예, 예. 아,
그렇지 않습니까? 그게 그 의도입니다.
아, 누페이스라 그러시네.
그러면은 이거를 자기가 출마 의사를 밝힌 사람 다 우리 당에 들어와서 경선에 참여를 이렇게 말을 해줘야 되는데 개인적으로 만나고 자기 측근 사람이 자기 오른팔에 이 수죽이라 이 말이에요.
누페이스. <laughs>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clears throat> 이 사람을 자기 측근 사람으로서 해서 그냥 전략이나 이렇게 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비대위원장이 어쨌든 지금 현재까지는 이 공심위에 여러 가지 영향력을 굉장히 끼칩니다. 힘을 영향이 발휘할 수 있어요.
예, 예,
이런 사람이 가서 저 사람 정말 여감 저 양반 너무 웃긴 사람이에요.
근데 이제 김종인 비대위원장님은 중도 확장을 위한 후보로 김건식 점 찍었나 하면서 당시 김종인 위원장 김건식 교수에게 기성 정치인이 아닌 누페이스, 또 경선
아니 누페이스 저 사람이 정치 출마했는데 무슨 정치인이 아니에요. 응?
참여가 흥행을 이끌 수 있다라는 점, 당의 중도 확장이 필요하다는 점, 전투력이 있는 인사가 필요하다는 점 등을 들어 출마 제안을 했네.
자, 그 말도 안 되는 소리가요.
<laughs> 예.
전투력이 있다는 게 저 사람 누군지도 몰라요. 우리 당원들도 잘 모르고. 저 사람이 왜 그 사람이 왜 정치인이 아닙니까?
저도 잘 몰라요. 오늘 좀 처음 관심 가졌네. 예.
저 사람 출마를 했는데, 그리고 한국당에 벌써, 저 국민의힘에 벌써 당협위원장이라는 자체가 정치인이에요.
그러니까.
그 뭐냐요? 그 사람 말이야. 그러니까 그 김종인 씨가 내가 가만 보면요, 정신이 오락가락해요. 저 사람 보면은. 내가 볼 때는 배현진 씨가 저 양반을 보고 기태라 그랬어요. 근데 그 말에 공감을 합니다. 내가 저 양반요, 자꾸 이런 식으로 하면은 뒤 밑구멍 활딱 까버립니다.
아, 이게 있네. 보니까 지금 그 김근식 교수는 정치권에 발을 들인 뒤 국민의당을 거치면서 중도 진영에서 정치 활동을 이어왔고, 근데 뭐 뉴페이스는 아니네.
뭐가 느끼습니까?
특히 김종인 위원장이 하는 기본소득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 예, 해준대.
잠깐만. 기본소득, 호남과의 동행 전략 등을 통해 중도층 포섭 전략을 펼치는 만큼 당내에서는 내년 보궐 후보 중도 확장성이 있는 인사라고 이제 그러니까 본인이 내는 정책 아니 그러니까 위원장님이 이야기했듯이 그 전략 <laughs> 이제 그거를 이렇게 꼬잡아서 하는 것도 좋지만, 그러니까 기본 소득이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이 정책적인 게 이게 이념이 맞아 떨어지나 보죠, 그죠?
저 사람이 학장선 무슨 학장선입니까? 저 사람이 전라도 사람이에요. 저기요. 예? 호남 사람이에요. 저 사람이. 아니, 꼬사방에 저 사람이 호남 사람이에요. 아니, 내가 얘기잖아요. 모든 거를 김종인 씨가 뭘 한마디 하면 대단한 소리를 하는데도 거기에 그냥 뒤에서 지원 그냥 사격을 무지무지하게 해주는 사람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을 자기 측근 사람으로 지금 끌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 그래서 그랬구나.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개뿔이나 저 사람이,
실제로 나가서 당선될 확률이 있는 사람.
저 사람은요, 내가 볼 때는 서울시장 후보로 나가면요, 내가 볼 때 100만 표도 힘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국민의 그 힘에 당원들이 저런 사람 찍어주지도 않아요. 투표 안 해버립니다. 내가 두고 보세요.
그렇죠.
그리고 사람이 당 비상대책위원장이라면은 형평성과 중립성을 가지고 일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우리 이숙연 위원장님도 이 방송을 하시면서 이 방송의 대표로서 중립성을 가지지 않고 형평성을 없이 방송하면 되겠습니까? 똑같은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그 우리 저게 우리 자꾸 이제 하지 말라니까 <laughs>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처음에는 김건식 그 경남대 교수한테도 이야기하고 또 민주당을 탈당한 김태섭 전 의원에게도 그 저기 서울시장 출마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했던 부분이잖아요. 근데 왜 우리 당에도 국민의힘 당에도 좋은 인재들이 많은데 왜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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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런 분들을 자꾸 찾고 있는지, 예, 거기에 대해서.
예. 그리고 저 양반이, 그러니까 내가 말하죠. 저 양반은요, 평생 자기가 오죽하면은 비대위원을 5번이나 하면서 저기 뭡니까?
예.
법안 하나 상정 안 하는 사람이 저 사람입니다. 그리고 저 사람은요, 내가 볼 때는 깡통이에요. 아무것도 할 줄 몰라요. 자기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자기 포식주의, 자기 그냥 이기주의식으로 벌써 지금도 사당으로 만들어 지가 그냥 뭔가 나한테 다 하겠다고. 이 당에 들어올 때도 그랬잖아요. 모든 증거를 달라. 자기가 개뿔이나 선거 망친 장본인인데 자기도 그때 4.15 총선에 자기가 선대본부장 했잖아요.
그렇죠.
자기가 우리 선대본부 책임을 져야지. 그래 놓고 뭘 자기 증권 달라는 게 그렇게 뻔뻔한 사람이에요, 저 사람이.
근데 이제 아니 이제 그러긴 한데 저희 그 국민의힘 당에서도 뭐 상고 초래하면서 모시고 왔잖아요. 이제 그 부분도 문제가 있는 부분이.
그러니까 거기에 모셔온 게요.
예.
그때 모셔온 지금 주호영 이 기타 저 양반에게 표를 던지려고 합작한 사람들 다 책임져야 돼요. 제가 볼 때는요, 국민의힘이 이런 식으로 해서 얼마 못 갑니다. 얼마 못 가요. 두고 보세요.
근데 뭐 김건식 교수 페이스북 활동에는 뭐 조국 전 법무부 장관과 추미애 법무부 장관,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 저격수 역할을 해왔다고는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뭘 제가 뭘 저격을 했는데 뭘.
아니 근데 저도 잘 뭐 해왔다고는.
그러면 저 사람보다 저격수 역할을 더한 사람 우리 당이에요. 배현진이나 훨씬 수십 배 그냥 그동안 투쟁하고 싸운 국회의원들이 더 안에 현역 의원들이 더 훨씬 많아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 그거.
그리고 이제 오늘이네 14일이면 그죠?
예.
14일 보면은 그 뭐라 그럴까 김건식 교수는 뭐 김종인 위원장이 김건식 교수에게 힘을 실어주고 있다는 관측이 제기된 대목을 보며 김건식 교수는 오늘 14일 진행되는 박원순 시장 잃어버린 10년 재도약을 위한 약속에도 참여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내가 말하잖아요.
이게 여기는 보면 이제 잠깐만 박성준 서울시당 위원장이죠. 국민의힘 위원장이 <laughs> 주최하는 행사고 뭐 대선 주자 서울시장 후보군 이렇게 같이 이제 참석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런 사람 그게요.
네.
형평성이 없는 게요.
네.
오늘 누가 누가 참여하는지 내가 압니다. 아는데, 쉽게 말하면 그 유치원생도 안 되는 함량 미달을 갖다 이런 데다 불러 올려놓고, 김근식 같은 거요. 내하고 둘이 앉지 않았고요. 토론회 하면 우리 방송에 한번 출연하겠어요. 내가 토론하면 저런 사람은요, 얼굴도 못 들게 만들어버려요. 자기가 무슨 정치를. 그러니까 김종인이라는 사람이 빨리 이 당을 물러나지 않으면요, 이 당은 두고 보세요. 좀 얼마 못 가서 이거 분해됩니다. 한번 보세요.
네, 오늘 참석하시는 분이 유승민 전 미래통합당 국민의힘 전신 의원과 오세훈 전 서울시장, 원희룡 제주도 지사, 홍준표 무소속 의원, 뭐 또 아울러 뭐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도 참석을 뭐 고려 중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네요. 오늘 이런 자리인가 보죠. 그리고 이제 서울시장 나올 분 몇 분들 나오겠죠. 응.
그러니까 제가요, <clears throat> 들어오든 나가든 그 관여할 바가 아닌데, 저도 유권자로서 내가 말씀을 드린데요. 그분들 참석하는 분들이 문제가 아니고 문제는 김종인이의 사당이라는 게 문제인 거예요.
네.
이 사당이죠, 저게.
그러니까.
그리고 편파적으로 쉽게 말하면 가족들이 하면은 우리가 이웃에 살면은 우리가 이웃의 자녀들도 이뻐해서 서로 해야 되는데 오로지 내 자식, 오로지 내 자식, 아주 그 못된 습성을 가지고 있어요.
예. 근데 이제 지금 국민의힘 보면 이 지금 그 문제가 뭔가 하면 여기 쭉 이게 젊은 당협위원장이 보면 우리 지난번에 보면 반기문 참사, 반기문 왜 총장님이 뭐 지명도 있다 해가지고 대권 주자로 이렇게 막 그 모시고 오니 어쩌니 막 의원들도 난리죠.
온 난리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국민의힘의 문제를 지적하자면 이게 때만 되면 어떻든 지명도 있거나 조금 저기 뭐야 인지도가 있으면은 영입해 와가지고 그분이 우르르르 줄 서고 또 그분을 영입해다가 근데 성공 못했잖아요.
그 뭐 붙어 있다가.
실패했잖아요.
그리고 김근식이라는 사람은요, 존재 가치도 없는 사람입니다.
아 그러니까 위원장님 우리 당을 이제 좀 짚어봐야 돼요.
그럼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반기문 그 지난 총장님도 이렇게 지금 당에 뭐 같이 욱 현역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번 영입한다 해가지고 문제가 됐고 또 어떤 지금 그 국회의원 선거 때도 그 지금 잘 당협위원장 활동하고 있는 사람들을 지명도가 없다 해가지고 어느 정도 매수구매를 타거나 조금 지명도 있는 사람을 영입해가지고 또 거기다 후보 출마 내보는 거.
예, 예. 맞습니다. 예. 네. 예, 예. 보세요.
기존에 활동하던 사람은 전혀 연고도 없는 데 가가지고 너 출마해라.
자, 보세요.
이래가 다 떨어지게 만들잖아요.
그게 하나도 전에 안대희 대법관이라든지 이런 사람들 뭐 아프고 데 우리 보수성향 강한 데거든요.
그러니까요.
전부 다 떨어졌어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항상, 예, 그러니까 그러는 것도 뭐 인기 위주로 할 것 같으면은 진짜 정말 요즘 아이돌이나 저 손흥민 축구선수 세계적인 스타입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하니까 문제잖아요. 네. 네. 네, 예.
얼마나 인기가 있는데요. 그렇지 않으면 저기 뭐야. 요새 무슨 트롯, 미스터 트롯이랬습니까? 거기, 트롯.
미스터 트롯, 미스터 트롯.
거기에 인기 있는 뭐 임영웅이 되라 이런 애들 다, 이런 애들이에요. 이런 분들 전부 초청해가지고 불러들여가지고 전부 그거 하고, 그 제일 중요한 건 우리 나훈아 씨 세계적인 건물급입니다.
<laughs> 응.
그분 테스형 불러다가 그분 일본 같은데 미국 가서 공연을 난리가 났습니다. 정말. 그런 분들 초청해가지고 차라리 그저 하지 훨씬 나아요. 테스 저 나훈아 하면 대한민국 국민이 쪼맨 애들도 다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왜냐하면 서울시장을 지금 다시 뭐 지금 뉴페이스다 뭐다 영입하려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보니까 여기 하나 연결되는 거는 아니 그러니까 연결되는 부분을 위원장님 한번 보면은 그 새누리당, 자유한국당, 국민의힘의 전신에서 각각 뭐 중앙미래세대 위원장과 서울시당 청년위원장 등을 지낸 여기 보면 나온 신문이니까 발표할게요.
그 뉴페이스라 말을 빼야 돼요. 뉴페이스가 아니에요, 저 사람. 네. 그렇죠. 예. 예, 예.
김성용 34 전 송파병, 이분이 송파병이었네.
예, 예.
예, 당협위원장을 지났는데 3월 15일 총선 불출마 선언을 했네요.
아, 그렇구나. 불출마 선언, 그래.
왜냐하면 그 자리에 아까 그 출마하신 거.
예, 예, 저기, 김근식이요. 예.
그거는 왜냐하면 2019년 당 역사상 처음 열린 조직위원장의 공개 오디션에서 우승해가지고 송파병 당협위원장이 됐대요.
예.
근데 총선 전까지 1년 넘게 지역구를 갈고 닦고 있었는데 총선을 뛰지도 못한 게 당 공천위원회는 이곳의 혁신 통합추진위원회로 활동했던 이분을 했던 김권식 경남대 교수를 공천했네요.
저리 그러면 그래 저가 저리 똑똑한 사람 갖다 놨는데 왜 송파병에서까지도 낙선합니까?
예. 그죠? 근데 이 청년들은 그렇게 당위원장 공정의 당에 봉사해오고 여기서 1년 넘게 뛰었는데 이분을 빼버리고 이 사람을 공천한 거잖아요.
어? 왜 낙선합니까? 그러니까요, 국민의힘이 그게 무슨 누피했습니까?
근데 누페이스 아니잖아요, 그러면.
그리고 정치하는 사람이 아니라며.
그래서 제가 읽어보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제가 지금 수십 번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김종인 씨가 빨리 떠나지 않으면 이 당은, 그리고 자기 사당화를 지금 만들고 있잖아요. 지금 보수 성향들이요, 밖에 나가서 거의 물어보세요. 이숙연 위원장도 그런 소리 많이 들을 거예요. 김종인 사당이냐고 이런 소리를 많이 들을 거예요.
근데
그리고 댓글 같은 데도 그런 게 수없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지적하네. 김 전 위원장은 연줄, 백, 학벌, 직업만 보고 공천할 거면 도대체 당협위원장의 존재 의미는 뭐가 이 상황에서 어떤 청년이 당에 들어오고 싶겠냐고 이렇게 항변하고 있네요.
자, 그리고요, 지금 서울시장 선거를 앞두고 지금 당협위원장 바꾸고 온갖 짓을 다 해요.
그러니까.
지금 요 다음에 내년 4월, 5월에, 6월에 당 대표가 정말 투표를 해서 정상적인 사람, 이 사람은 지금 쉽게 말하면 싹군이에요. 주인이 아닙니다. 잠깐 와서 일 좀 봐달라고 맡겨놓은 사람이에요. 어? 그런데 이 사람이 와서 온갖 걸 참석 간섭하고 온갖 그냥 난리 당 다 망가뜨려 놓아요.
그러니까 국민의힘도 이거 개선해야 돼요.
분열시켜 놓고.
왜냐면 미리 정치인들을 이렇게 키워나가든지 외국 같은 사례도 보면 쭉 미리 어릴 때부터 위원장님 눈으로 말씀했잖아요.
아, 저런 사람 데리고 온 게 잘못이지 뭐.
이게 정치할 수 있는 제목을 키워왔고, 그리고 국민의힘은 이렇게 열심히 당 활동하던 사람들을 때 되면은 뭐 너 식상하다 그래가지고 누페이스 찾는다 해가지고 기존에 하던 사람 빼버리고, 그죠?
그렇죠.
빼버리고 다른 그러니 공천을 줘도 이 사람들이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 사람은
이 사람 A에 일을 활동하던 사람 B에 주고 B에 활동한 사람 A에 주고 <laughs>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요. 예. 뭐 제가 할 얘기를 다 해버리는데 뭐 별로 할 말도 없습니다만은, 저는 사람이요, 첫째 부끄러운 줄을, 김종인이라는 사람 자기 부끄러운 줄을 모르는 겁니다.
네.
뭐 한다는 것도 그렇습니다. 자기가 잘못되고 국민들한테 석고대죄해야 될 지금 큰 대죄, 국민들한테 사죄를 해야 될 게 자기 자신부터 해야 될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그런데 예?
어떤 부분? 어떤 부분?
뭐 한두 가지인 줄 압니까? 오늘도 그런 얘기 나오더만. 요 댓글에 보니까 칠갑을 했어요. 야, 야, 이 영감아, 치매 노인아, 네가 국보위에 참석한 영감이 그거부터 석고대죄해라.
댓글에 세네. 세게 나오네.
뭐 온갖 게 다 나와. 그만 온갖 게 다 올라와 있어요. 요 댓글에 디비 보면요.
저기 배현진, 김종인, MB박 사과보다 문정권 탄생부터 사과하라.
그것뿐만 아니고 문정권 사과뿐만 아니고요.
배현진 의원님이 지금 좀 진짜 큰 오른, 예, 예.
아니 저 배현진 의원에 나는 전적으로 공감하고 그 이상으로 지금 제가 그 김종인 씨 하는 취재를 가만 보고 있습니다. 하면요, 제가 모든 회사 한번 기자들한테 싹 브리핑을 한번 할 겁니다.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이 하고 정말입니다. 근데 시간이 없어서 더 이상 뭐 얘기는 안 하겠는데,
네. 그래도 마무리는 우리가 어쨌든 서울시장으로 뛰고 있는 후보들 있잖아요.
그렇죠. 당연하죠.
그 후보들을 위한 것과 지금 김종인 비대위원장님이 지금 이야기한 이 부분을 이제 마무리 좀 해주세요.
후보들이, 자, 내가 말씀드렸죠.
네.
배현진 의원께서 말씀하신 비태라는 말이, 사람은 정말 태어나지 않을 사람이 태어나면 그 이상한 짓을 하면은 국민을 나라를 망가뜨리고 국민을 힘들게 하고 국민을 고열에 짝이 되어 있는 겁니다.
위원장님 사자성어 안 하고 아까 뭐 준비했다면.
네, 그래서 잠깐 사자성어, 아까 제가 오늘 사자성어를 말씀을 안 드렸는데 자기 이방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laughs> 예.
거기에 김종인 씨한테 딱 맞는 말이에요. 자기 이방이나 그럴듯한 말로서 남을 속이는 겁니다.
이제 예.
바로 김종인 씨, 자기 이방.
자기 이방, 자기 이방.
남을 속이고 있는 게 바로 김종인 씨예요. 자, 오늘 마무리 말이, 김종인 씨는 국민의힘의 사당이며 내가 볼 때는 자기 이방, 남을 속이고 있고 당원들을 속이고 국민들을 속이고 있습니다.
네.
자기 자신까지도 속이고 있습니다. 이게 오늘의 마지막 얘기입니다.
네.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 우리 지금 그 국민의힘 서울시장 보궐선거에 관해서 오늘은 짚어봤는데요. 국민의힘도 반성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기존에 잘 이 정치인들을 처음부터 몇 년을 갈고 닦고 키워서 이 지방선거라든지 총선이라든지 대선이라든지 후보를 내보내야 되는데 그 일하던 지역에 일하던 후보도 그 때만 되면은 뭐 뉴페이스가 아니다 해가지고 이 다른 교체하는 이런 부분이 있는데요.
그럼요. 지역에 닦고, 예.
이 국민의힘에도 이 반성하시고, 예, 우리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도 여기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여의도판에서도 더 한번 더 세밀하게 짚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보다 나은 방송으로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